정말 이루고 싶은 것이 있고 그것을 위해 지금 당장 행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알고 있습니다. 그러나 행동으로 실천하기에 마음의 힘이 일어나지 않습니다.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마음의 동력이 생길까? 아니, 이루고 싶, 정말 이루고 싶은데 안 움직여진다고요? 당장 해야 되는 게 뭔지 아는데도요? 음, 진짜 이루고 싶은 거 맞으세요? 몰입을 하세요. 이루고 싶다면. 뭐 간절함만 갖고 되는 건 아니니까 그걸 몰입, 몰입으로 바꾸세요. 예. 몰라 괜찮아 자명이 몰입이죠. 예. 몰라 하고 하세요. 하기 싫은 마음. 뭐가, 뭐가 있는데요? 크게 걸리는 게. 안 움직여지는 건. 진짜 이루고 싶으면요, 움직여지게 돼 있거든요. 뭐가 있는데요. 그거를 몰라 괜찮아 하시면서 가세요. 마음에 뭔가 막고 있는 게 있다면 그걸 몰라 괜찮아 하시면서 자명해? 그거 안 하고 지금 이러면 자명해? 하고 자명함도 따져보시고요. 몰라 괜찮아로 계속 내려놓으시고요. 뭐가, 뭐가 막고 있는 게 있다면 그걸 몰라 괜찮아 하시고요. 몰입하셔야 일이 됩니다. 간절히 원해야 되고요. 몰입을 할 수 있어야 되고요. 끝없이 지금 해야 될 걸 해야 돼요. 그리고 더 잘하려고 끝없이 연구해야 돼요. 요 네 가지가 사여의족, 신통을 이루는 네 가지 요소예요. 이걸 하면 기적을 일으킬 수 있어요. 이건 부처님이 보장한 거거든요. 이 중에 빠진 것들을 빨리 채워보세요.